자, 선우를 통해 결혼한 분들을 소개하는 결혼 커플 스토리 시간입니다. 오늘은 어떤 커플을 소개해 볼까요?
네, 제가 항상 이 커플 스토리 소개를 하면서 되게 좀 어려운 커플들 많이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뭐 이성상이 되게 제한된다거나 뭔가 어렵게 소개해서 힘들게 결혼하는 이런 커플들을 항상 이야기를 했는데, 이제 이유가 보통 이제 결혼정보회사에 오시는 분들이 원하시는 부분이 참 많으세요.
네. 음. 맞아요.
제가 그래서 좀 회원들에게 농담처럼 안 까다로운 회원은 없다.
음, 음.
회원은 누구나 다 까다롭다. <laughs> 이런 얘기들도 간혹 하는데, 사실 이제 원하는 게 많으면, 내가 원하는 어떤 기준이 많아지면 사실 그런 걸 다 갖춘 사람이 많지 않고, 또 그런 상대는 또 나를 원치 않을 수도 있고, 이렇기 때문에 이제 만남이 어려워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커플 매니저 입장에서는 항상 조건 선택의 폭을 넓혀서 봐라. 조건을 조금 더 넓혀서 봐라. 이런 얘기들을 많이 드리고, 항상 이제 저희가 입에 달고 사는 이야기처럼 이제 하는데, 그 오늘 소개해드리는 남성은요, 정말 가입하실 때 본인이 말했던 이상형 있잖아요.
네.
그 기준에 정말 딱 맞는 사람을, <laughs> 딱 맞는 여성을 만나서 결혼하는 구십 년생 이제 남성의 얘기를 오늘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우와.
제가 항상 너무 어려운 회원들만 얘기해서, 아, 결혼정보회사는 다들 저렇게 좀 까다로운 사람들만 있나 봐, 이런 또 선입견을 <laughs> 가지고 계실 것 같은데, 정말 보통의 정말 결혼 적령기에 그냥 뭐 이렇게 무난한, 그리고 어떤 이성, 나에게 그냥 맞는 적당한 이성상을 가지고 계신 분들도 많습니다.
네. 맞아요. 아,
오늘 이제 그분 중에 한 분이고요. 이분에 대해서 조금 더 소개를 하면 구십 년생이고 서울에 거주하고 있고요. 스카이대를 졸업한 공기업에 근무하는 남성입니다. 남성 자체도 사실 이 정도면 굉장히 좀 잘 공부 열심히 했고 좋은 직장에 다니는 분인 거고요.
맞아요. 응.
키도 뭐 표준 키, 뭐 외모도 그냥 중간 정도, 그리고 아버님도 이제 대기업에 계시다 퇴직하셔서 그냥 이제 부모님도 그냥 무난하게 잘 이제 사실 수 있는 그런 환경이었고요.
음.
이제 남성이 원하는 이성상은 어땠을까요? 어, 남성은 이제 나이 차이는 본인보다 한 두 살 정도 어렸으면 했고요.
네.
이분이 좀 중요하게 생각했던 게 여성의 직업이에요. 이제 본인이 공기업에 근무하고 있다 보니까 공기업이 굉장히 안정적이죠.
음.
그래서 이제 선호하는데 대신 급여가 그렇게 높지는 않아요. 일반 대기업이나 뭐 전문직처럼 급여가 아주 많은 직장은 아닐 수 있다 보니까 남성은 안정적으로 같이 맞벌이 할 수 있는 여성을 원했어요. 그래서 여성은 교사나 공무원이나 아니면 본인과 같은 공기업을 만나고 싶어 했고요.
오.
대기업은 만나고 싶지 않다고 하더라고요.
오.
그리고 뭐 종교는 이분이 없었는데 너무 독실한 기독교인이면 조금 뭐 불편할 것 같다 이런 얘기를 했고, 키는 아, 사실 뭐 이렇게 보통 이제 키 큰 여성 선호하시는 분들도 있고 아닌 분들도 있는데, 이분은 본인이 표준 키이다 보니까 그냥 너무 큰 거보다는 백육십오 이하의 좀 아담한 체형을 <laughs> 선호했고, 이제 외모적으로는 어, 막 아주 예쁜 여성 뭐 이런 걸 찾는다기보다는, 물론 예쁘면 좋았겠죠.
음. 네.
<laughs> 근데 뭐 예쁘기보다는 그냥 이제 성형 안 한, 그냥 좀 자연스러운 그냥 선한 인상을 가진 분이면 좋겠다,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네.
뭔가 되게 많은 것 같은데, 그쵸?
네.
뭔가 이렇게 얘기하다 보니까 뭐 이런저런 거.
네. 들을 때는 많은 것 같은데 하나하나 들여다보면은 어, 음, 나쁘지 않은데 라는 생각이 들어요, 전.
<laughs> 네.
음.
음, 맞아요. 슬기 씨가 이제 잘 아는데, 이제 그런 이분이 그래서 소개가 잘 됐어요.
오.
왜냐하면, 어, 이분이 일단 원하는 나이대, 이분의 나이가 이제 남성으로서 너무 많은 나이가 아닌 거예요. 이제 적당한 나이다 보니까 이분이 원하는 한 구십이 년생, 구십삼, 구십사, 구십오 뭐 요 나이대 여성분들은 결혼정보회사에 굉장히 많이 가입되어 있는, 일단은 나이에서 이제 선택의 폭이 넓었고요.
음. 아. 네.
물론 이제 이분이 원하는 교사나 공무원이나 공기업 다니는 분들은 여성 중에서도 일부예요.
네.
그리고 또 이분들이 눈이 높아요. 네, 교사분들, <laughs> 공무원분들, 왜냐하면 본인도 정말 열심히 공부해서 이런 좋은 직장을 가진 거기 때문에 굉장히 눈이 높습니다.
음. 그쵸. 음.
근데 이분들이 원하는 직업군 중에 하나가 공기업 남성이에요.
아.
여성분들도 나랑 비슷한 어떤 성향이나 이런 직업군을 원하는 경우들이 많은데, 교사분들이 보통 공기업, 뭐, 뭐 공기업 다니는 분들 같은 공기업 이렇게 이제 선호하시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분이 여성들이 원하는 범주에 속해 있는 본인이 프로필이었던 거예요. 그리고 뭐 키도 그냥 뭐 백육십오 이하면 우리나라 여성 표준키 뭐 한 백육십이, 삼 정도 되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제 적당히 뭐 기독교 여성분들 일부 제외하고 하더라도 소개가 너무 원활하게 잘 됐어요, 이분은.
그쵸.
그래서 결국에는 구십삼 년생 같은 공기업에 다니는 여성분을 만나서 지금 이제 결혼 팔 개월째 교제를 하고 있고 곧 이제 결혼 예정인데요. 제가 이분을 소개하면서 정말 되게 좀 편안한 마음으로 했던 것 같아요. 항상 좀 힘든 회원들도 많이 소개하고 하다가 이분을 소개할 때는 정말 편안한 마음으로, 왜냐하면 매칭이 너무 잘 되니까 소개가.
어. 네. 음.
그러더니 결국에는 이렇게 또 무난하게 이제 행복한 또 결혼을 앞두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진짜 이상형이라고 해서 조건이 까다로운 게 아니라 아까 제가 말했다시피 굉장히 무난, 무난한 편이었어요. 그래서 더 빠르게 만날 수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
근데 이분의 결국은 보면 이분이 현실성, 현실적인 이성상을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 뭔가 이렇게 일반적인 남, 뭐 만약에 본인이 갖춘 게 없으면서 뭐 교사나 뭐 이런 이제 어떤 스펙을 원했다고 하면 사실은 막지 않겠지만, 본인도 어느 정도 이제 갖춘 상태에서 비슷한 사람을 원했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현실적인 이상형을 말씀하셔서 이제 저희도 이제 소개가 이제 원활하게 진행이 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음. 맞습니다. 남성분들이 은근히 들어보면은 까다롭게 하는 부분 중에 하나가 바로 외모이잖아요.
음.
근데 그런 외모 부분에서도 무조건 예뻐야 돼요 막 이런 것보다도 정확하게 내가 원하는 스타일, 선한 스타일, 부드러운 인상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셔서 더욱더 많은 분들과 좀 더 만날 수 있는 기회들도 있고 이렇게 더 빠르게 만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이분 곧 결혼 또 앞두고 있는데요. 정말 행복한 커플이 탄생하리라 믿습니다.
네.